저는 꼬꼬앤꼬니TV의 꼬꼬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분을 모셨는데, 아 맞다, 오늘은 네모월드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고요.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오늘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꼬니입니다.
아, 쟤는 아니고요. 자, 여기 밑에 있나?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꼬니님 맞네. 아, 어쨌든 간에 오늘은 요걸 해볼 거고요.
간다!
자, 이건 네모월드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꾸로 돼 있죠. 자, 일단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일단은 집안에 하고 밑에 몬스터들이 너무 많아. 일단 식당. 오, 주민생성. 몬스터 스폰게.
여기는 필요 없는 것밖에 없어.
있어요? 그 밑에 내려가. 거기 밑에 스켈레톤 있어요. 빨리 잡아요. 잡아. 오스야. 상자, 상자, 상자.
잠깐만요.
황금사과. 아이템 안 있는 거요. 빨리 다 가져요. 오케이. 제가 다 훔쳤어요.
잘해요, 꼬니님.
죄송합니다.
침이.
자, 일단 바로 가보도록.
아, 죽었어.
다시 그쪽으로 갈게요. 달려! 뭐라! 다구리다.
어이, 저랑, 아니, 그 좀비는 때리면 안 돼요.
아!
가까이 다가와도
죽어! 됐어요. 자, 일단 저는 바다 탐험 갔다 올게요. 아, 맞다. 나무부터 구해야 되는데. 저 딱지랄게요. 저기까지 날아갈게요. 저기서 아이템 좀 훔쳐올게요. 띠띠찌띠. 이런. 아, 제가 아이템 좀 훔쳐올게요. 저기, 여기.
저 인챈트 황금 사과랑 금 몇 개 있어요.
이야.
안 열어본 곳에 꼬꼬님이 안 열어본 곳에 저가 갔다 왔어요.
아! 저 죽었습니다. 저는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죽었습니다.
다시 가보도록 하죠. 제발, 제발, 제발. 포기할까요? 이거는 이야, 도착! 드디어 도착했구만. 그런데 블럭이 없어서 왜 못 쌓고 가지?
거꾸로 저는 나무를 캐고 올게요. 나무 필요했어요?
<laughs> 이게 실화냐? 계속 죽어. 지금까지 몇 번 죽었지? 5번 넘게 죽었나? 자, 일단 <laughs> 가보자. 잘 맞췄어. 타이밍 잘 맞췄어. 못 맞췄어.
아!
아니, 제발 가자고 저리 좀. 와, 블럭 가지고 가야겠다 저거는. 잠깐만요, 꼬니. 떨어지더라. 제대로 맞췄어. 그렇지. 그런데 여기로 어떻게 싶더라고. 제발. 갔다 왔다 왔다 왔다. 이까지 잘 왔어. 어디가 이게 불길한 소리가 들리는데 경찰인가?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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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럴 줄 알았다. 근데 생선 있어. 이거 뭐해? 아, 아니.
안 돼!
괜찮아, 캐?
상자 가지고 왔는데, 아니, 밑에 상자에 엄청 많이 있었어.
어? 와, 드디어! 야, 석궁 얻었다. 이거 뭐야? 원주민 생선까지 깔끔하게 얻어주고, 이제 저 갈게요. 그쪽으로. 갑니다. 이거 왜 문이지, 갑자기? 그렇지. 바로 올라가고요. 올라가다 보면, 어? 어? 안에 상자가 있었네? 그렇지. 깔끔하게 먹어주고. 알려줘서 고맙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상당히 있고, 다 자란 감자가 캐고, 아, 맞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에 철.
밑에 그 지옥 있어요.
근데 그쪽에 상자 엄청나게 많아요, 꼬꼬님. 아세요?
18개 정도 있어요.
근데 나무를 좀 캐야겠어요. 나무가 중요해요. 그래요? 나무 캐고 그 다음에 심고 다시 또 캐고 심고. 또 죽었어요?
네.
그냥 여기로 오세요. 블럭 쌓고 가요.
아니요.
저는 핵고수답게 블럭을 쌓지 않습니다. 그래요? 전 그럼 여기에 일단은 철이나 막 그런 것 좀 캐고 있을게요. 아니요, 저도 그냥 걸러갈래요. 일단 상자 파밍이 제일 중요해요. 거기에 또 나무가 있을 수 있어. 그러면은 또 어떻게 해야 된다? 오! 죽어. 자, 일단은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 꼬니님 그렇게 가지 말고 command block 눌러서 가면 돼요. 그렇게 죽었군요. 자, 일단은 저는 저기 벗었어요. 제발 제발!
저도 그쪽에 가려고 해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절대 안 돼. 아, 그냥 command 타지 말고 여기서 가자.
아, 그럼 저 한번 가볼게요.
아니요, 제가
저 갈 수 있겠는데? 이쪽에서는.
아, 그럼 전 여기
아, 이쪽에밖에 도착 못했어.
싹 올라가면 돼. 오세요. 빨리! 아,
네? 일단 이것도 피어해요.
띠리디. 아, 아, 삐.
이 안에 상자 있었는데! 저 위에 보이시죠, 상자?
봤는데 중요한 건 저 계속 죽는데.
저 그쪽으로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일단은 떨어지면서 바로 눌러. 그렇지. 부숴 부숴 부숴. 부숴 부숴. 빨리 가디언 나오기 전에 빨리 부숴야 돼. 나왔다 이제. 나이스. 오케이, 얻었고요. 자, 이제 저 쫄로 갑니다. 저기 가자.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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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아, 진짜 진짜 아깝다. 여기 왜 누가 캤지? 이상하다. 자, 일단 쫄로 갈 거야. 저 왜 이래. 저 일단 쫄로 갈게요. 왔어요.
어디요?
여기.
그렇겠지.
오. 삐. 오케이, 일단 돼지 생선이랑 소 생선이랑 다 챙기는데 중요한 건 템창이 꽉 차가지고 뭘
저는 템창이 많아요.
저희 그냥 철 가지고 한 개씩 구급할까요? 맞춰. 얘네야.
그러면은
그냥 시켜. 얘네 때려서. 아. 자, 일단 저 절로 갈게요. 저기에서 이제 아이템 좀 넣어놔요. 저희 일단 여기다가 상자에 아이템을 좀 넣어놓고, 일단은 이렇게 중요한 거를 좀 넣어놓겠습니다. 자, 다음 화에 계속 이어집니다. 자, 저희는 그냥 끝내겠습니다.
끝.
이거 다 넣고. 자, 이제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끝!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